와우! 그러게 뭔가 팬티가 없는데? 팬티가 안 보이는데? 여기에 뭐 팬티 줄이라도 보여야 할 텐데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예? 설마 너 팬티예요? 이 일러스트? <gasps> 백꿈이 씨. 이거 뭐 옷 입고 약간 펜으로 이렇게 쑥쑥 그려야 되는 수준 아니야? 왜 이렇게 옷이 들어갔어? <gasps> 부끄러워! 나 백꿈이 그렇게 구멍이 컸나? 잠깐만. 그 정도인가? 백꿈.
직원 맞았냐?
그러니까 지금 해야 이렇게 들어갈 것 같던데. 그 정도 아닌데? 왜 혼자 봄? 아, 알았어. 나 이렇게 그만이 컸나? 음, 안녕하시지.
직원.
잘 가시지. <laughs> 그만 보세요. 그만 보세요. 이거 혹시 바르가냐고로 그리신 건가요, 혹시? 이거 무슨 바르, 네, 바르가냐 그리시는 건가요? <laughs> 안녕하시지. 유리유리입니다. 사실 컴퓨터 이렇게 마우스 잡기 힘들구만. 야, 키보드도 내가 롤을 못하는 이유 알겠지? 나 손 이렇게 생겼다니까. 어쩔 수 없잖아. <laughs> 롤 못하는 거 인정하지?
와, 모니터도 브라운관인데?
<laughs> 어쩐지.
이거 대체 원본이 뭔데 그 그 말이 왜 저기냐 크크.
그러게 이거 에이아이도 에이아이 아니야?
게임을 더럽게 못하는 게
근데 이 화질을 보니까 에이아이 아닐 수도 있고.
나이윤이가.
진실이야? 이거 진짜 말 사진인가?
유니유니.
<laughs> 마우스패드 없어. 야, 어떡해.
와, 저러니까 샌즈가 열여섯 시간이 걸리지.
어떡해. 아, 맞아. 샌즈가 열여섯 시간 걸린 이유 알겠지.
우마무스메.
아, 진짜. 진실 알려줬으니 앞으로 좀, 어, 조심해줘. 내가 좀 게임 못해, 못했다고 뭐라 하면 안 돼, 이거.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<laughs>